하루의 말씀, 오늘은 로마서 16장 17절에서 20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교회 공동체에 보낸 서신들에 의하면 교회 공동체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으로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는 거짓 교사와 교회 공동체를 무너지게 하는 교회 안의 분열을 꼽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와 교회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강하게 비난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17절에 보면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은 곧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거스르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교훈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것이겠지요. 또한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는 것 또한 당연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면서 자기들 배를 섬긴다는 것은 곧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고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또한 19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면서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성도에게 있어 순종의 신앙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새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성도는 선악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 또한 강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라는 것 또한 강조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은 서로 격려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미리 맛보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사단은 교회를 싫어하고 미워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 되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는 것을 방해하지요. 그래서 분열하게 하고 서로 다투게 하고 시기하게 하고 미워하게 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속에 서운함이라는 씨앗을 뿌리지요. 또는 대접받고자 하는 마음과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또는 이단들을 통해 거짓 교훈이 교회 안에 스며들도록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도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 간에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지만 성도들에게 그로 인해 인정받고 대접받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간에 서운해할 이유도 미워하거나 시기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시면 된다는 마음으로 더욱더 여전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한 결코 분열과 다툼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인내하고 자신을 내세우기보다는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상대방을 먼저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교훈을 퍼뜨리는 사람들이나 이단들에 대해서는 언제나 또한 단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일 중에 하나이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